바닥 1단의 첫 번째 코와 마지막 코를 연결해 보겠습니다. 이 실은 약간 도톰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빼뜨기로 연결하실 경우에는 편물이 좀 벌어지는 경향이 있어서 이 방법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사슬 한 코 올리셨고요. 그 다음에 첫 코를 뜨고 여기가 마지막 코 자리입니다. 첫 번째 코에서 뒤에서 앞으로 바늘을 빼주시고요. 편물을 뒤집어 볼게요. 실을 살짝 당겨 보시면 딸려오는 쪽이 있어요. 이쪽이 딸려오고 있고 안 딸려오고 있는 요 실을 걸어서 빼주세요. 빼주시고 이렇게 적당히 뽑아주신 후에 다시 편물을 뒤집어서 보겠습니다. 요 지금 걸어서 앞으로 온 요 실 밑으로 바늘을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뒤에 요 고리를 바늘에 걸어주세요. 그리고는 여기를 통과해서 실을 뽑아줍니다. 그리고 이제 2단 시작으로 다시 사슬 한 코를 올려주시면 되세요. 이렇게 첫 번째 코는 이렇게 사슬 기둥 같은 모습으로 대체해 주시고 똑같이 쭉 떠오신 후에 다시 이 방법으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한 바퀴를 떠서 오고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2단을 모두 떠서 왔고요. 보시면 여기가 저희가 떴던 사슬 한 코, 그 바로 옆에 코머리에 바늘을 뒤로 넣어서 빼주시면 됩니다. 불편하실 경우에는 편물을 돌려서 이렇게 꽂아 주셔도 되고요. 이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쪽 말고 움직이지 않는 쪽 실을 걸어서 적당한 길이로 이렇게 빼놔주세요. 자꾸 실이 움직이면 여기 살짝 꽂아 주셔도 됩니다. 바늘을. 그 상태에서 이제 움직이는 실 쪽을 당겨서 쫙 조여주시고 요 실을 잠깐 잡아주고 계세요. 그리고 요 앞쪽에 요 부분을 밑으로 바늘을 넣어 뒤에 실을 걸어줍니다. 감아서 빼주시고 다시 사슬 한 코를 떠주신 후에 3단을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이 방법으로 바닥의 모든 단을 빼뜨기 대신에 연결해 주세요.
바닥은 원형뜨기로 모두 같은 방법으로 연결하게 되지만 몸통의 경우에는 왕복뜨기로 뜨기 때문에 연결하는 방법이 바뀝니다. 몸통의 첫 번째 단을 떠놓은 상태고요. 이 상태에서는 지금 이 실은 가던 방향으로 놓아주시고 다음 배색이 되는 실을 앞으로 빼주세요. 편물을 뒤집어 보겠습니다. 이 상태로 놔주시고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끌어와 주세요. 그리고는 요 건너온 요 부분으로 바늘 넣어서 배색 실을 끌어서 고리로 빼주십니다. 그리고는 2단을 떠주시면 됩니다. 사슬 한 코 떠주시고 도안대로 2단을 떠주세요. 2단은 안쪽 면에서 뜨게 됩니다. 안쪽 면에서 2단을 모두 떠서 왔고요. 이제 연결해 보겠습니다. 실을 뜨던 방향 쪽으로 안으로 놔주시고 첫 코에 바늘을 넣어서 걸어서 빼주세요. 실을 당겨서 조절해 주신 후에 이제 원래 겉면 쪽으로 편물을 돌립니다. 돌리고 요 고리는 살짝 잡으신 후에 이 밑으로 바늘을 넣어서 걸어주세요. 그리고는 요 실 오른쪽으로 돼 있는 상태에서 아래에 배색 실 끌어옵니다. 끌어와서 빼주세요. 이렇게 빼서 사슬 한 코 뜨시고 3단을 계속 떠주시면 됩니다. 겉면에서 3단을 모두 떠보았습니다. 이제 연결해 볼 텐데요. 첫 번째 단과 같은 방법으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뜨던 실은 가던 방향으로 이렇게 놓아주시고 아래에 있던 배색 실을 건네서 밖으로 빼주세요. 편물을 돌려주시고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걸어서 빼줍니다. 그리고는 실을 당겨서 길이를 조절해 주시고 실 아래로 바늘을 넣어서 배색 실을 빼서 고리를 통과해서 빼줍니다. 이제 4단을 떠보겠습니다. 4단의 경우는 사슬 한 코를 뜨시고 2단과 같은 방법이지만 요 양 끝에 세로무늬 나오는 부분 말고 양 끝 부분은 코 머리에서 요 앞줄만 걸어서 뜨겠습니다. 이렇게 떠서 보시면 안쪽에서는 일반 짧은뜨기 같이 보이지만 겉면에서는 이렇게 이랑뜨기처럼 한 줄이 보이게 됩니다. 이렇게 4단을 반복해서 떠주시면 되고요. 요 가운데 부분은 계속 똑같은 방법으로 떠주시면 되세요. 네 번째 단만 주의해서 4단을 반복해서 떠주시고 요 빼뜨기 연결하는 부분 여기도 유의해서 떠주세요.